안녕하사옵니까? 오늘은 재훈님과 함께 멀티서버를 거예요.
이발렉스!
아니야?
야!
네, 삼 인칭 모드.
뻔. <laughs>
난 알렉스. 잠깐만, 스킨 좀 바꿔야 되겠는데.
빨리.
아, 보면 스킨 상자 적용. 갤러리에서 받겠지.
나 스토리도 좀 읽고 있을까?
아무나. 사이버부그.
부셔버리고 싶다 해가지고 진짜 부셔버려. <laughs>
하자는 스킨 설치하고 이거 바로 된다 이거.
바로 되나?
어, 여기는 어딘가?
우리 정식 버전. 근데 정식 버전은 렉도 안 걸리더라.
어, 안녕하십니까. 사이버버거 크리퍼입니다. 오늘 제가 같이 해볼 게임 여사는요, 감, 감옥 탈출이라는 앱입니다.
감옥 탈출이라는 피로 지를 겁니다. 정식 버전.
나도 내가 때리고 싶다. 자, 자, 안녕하세요.
진짜 죽어!
아, 하지마. 야, 우리 오프닝.
옵시디언, 금, 이, 간, 석재 등을 부셔도 됨. 블럭 부수기가 금지. 자세한 내용은 편한 참고. 나무철, 다이아, 돌 등은 부셔도 됨.
니가 내 이름은 삼겹살. 여긴 감옥이다. 난 여기서 탈출해야 한다. 어, 내 방이 몇 번이었더라? 어, 저기 감옥. 아, 진짜. 어, 알았어.
내가 이길 거야. 나를 감옥으로 보냈던 친구가 좋아하는 그림이네. 헐.
가자, 가자, 꺼지자, 꺼지자.
헐, 배신했네, 그 친구.
어. 아, 그 친구, 그 친구 좀.
부스터 봐라. 부스터.
부스터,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아, 야, 나 안 들어가. 아, 들어가지네.
야, 근데 여기 표지판 읽어야 돼.
어?
여기도 표지판.
그건 필요 없는 표지판이야, 이 새끼야. 어, 여긴 어디지?
어, 진짜네.
아, 아, 여기는 재수를 관리하는 사무실이고.
아, 쓰레기 표지. 어라? 이럴 수가!
여기라면 내 방을 보면 알 수 있을 거야.
여긴 어디지?
어, 저 상자에 있는 거.
아하, 여기.
야, 내 거야! 죽자, 이 새끼야.
고마운 삼겹살.
장재호 잘못했어.
그 삼겹살!
응, 삼겹살 맛생겼다, 야, 이거.
어, 아, 어, 여기 삼겹살 있는데, 스무 개? 삼겹살 고마워요. 야, 빨리 다시 설치해. 무서워.
아니야, 공포 탈출 랩이야, 공포 탈출 랩이야.
됐다, 무서워. 공포 탈출 아니야, 이 새끼야.
다 말해.
철개 두 개.
뭐야, 이거. 왜 안 열려? 왼손으로 해야 돼.
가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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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죽. 어, 여기 버섯 수프 있네.
뭐야, 튀었잖아, 이 짝기야.
입어야지, 갑옷. 하나, 둘. 재수 갑옷.
까빠지롱.
뭐야, 이거.
책상도 만들었네. 너도 죽겠다, 임마. 어? 못 부셔도 된다고 했냐? 근데.
이 서버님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삼봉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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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저번보다 방어력이 추가된다는 말은 없었어.
응, 뭔 소리야? 나 피 두 칸 있는데.
가자, 이십 개 먹었다.
나 비트수프 있어.
아, 존나 맛없네, 이거. 야, 가자!
응.
이배수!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책 부숴, 책, 책 부술까?
가자, 가자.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네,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가자, 가자. 점피.
어디야?
어디야? 어, 어, 여기 왜 문이.
뭐냐? 여기 이제 철.
어, 당근이다. 돼지 꼬셔야지.
여긴 돼지 꼬시는 그런 식당.
어, 오늘 샐러드인가요? 야, 오늘 샐러드인가 봐.
오, 피 차는 거 봐.
아, 철문 이거 뭐야, 이거.
야, 임마, 니가 부셔가지고 어둡잖아. 이씨.
야, 너 어떻게 거기 들어갔냐? 어, 이게 끝인가요?
내 끝인 거야.
잠깐만.
엔딩!
엔딩 아닌 것 같아. 어딘가에 구멍이라도.
야, 니 빨리 횃불 설치해!
저 횃불 없거든?
<laughs>
잘못했어, 안 했어?
했어요. 아, 삼겹살 드릴게요!
한 번만 더 해봐요. 죽일 줄 알아, 이 새끼야. 어? 나 왜 이름 스티브야? 나 이름
어, 네, 끝이네요, 뭐. 에라이 된장. 다른 맵 깔고 올게.
존나 신구.
에이, 이런 안 좋은 앱이 다 있었나.
음. 안 그러겠지.
쿠키런 해볼래? 아, 미.
아, 저는 그때 동안 이 새로운 앱의 장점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자, 보시면요. 제가 인챈트 조합이면요. 이게 마법 보여드죠? 여기서 이걸 들고 원래 이렇게 안 되는데 짱나네 이거. 보여 책.
근데 원래 안 돼, 임마.
안 되네 진짜. 네, 저는 흑마법사 장주라고 하고요.
너, 너 흑법사 아니잖아.
자, 이렇게 보이. 자, 저는 이렇게 저는 엄청난 대도서관을 짓고 있죠.
망냥.
여기는 흑마법사 타운이라 하는 거예요. 이거 보호투를 보여드리려는데 이거
근데 그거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제 게임 모드가 그거 야생으로 안 된다면서.
아닌데 되는데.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소개해볼 게임은 이상한 나라라는 맵입니다. 엄청 멋진 나라인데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금 메인안으로 나가야 돼. 항상 낫으로 바꿔야 돼. 왜 야! 어, 네이버 생겼다. 나이스. 최초 신규 버그다.
야, 네 이름 좀 바꾸지.
네?
너 이름 뭐야?
너무 경우, 너무 공, 아, 공유인가? 공유? 너무 공유. 에라이, <laughs> 내 입에는 흑염룡이 잠들어 있다 했다.
미친 새끼.
알았나?
니가 이무군이야.
와, 흑염룡!
어디 한번 날,
흑염룡! 죽였다.
날 놀라웠겠지. 난 했다. 여기 있는 흑마법.
너 마법사 아닌 거 다 알아.
나 이거 정시판은 이거 게임모에서 들고 있던 거 야생으로 바뀌면 다 된디.
설마 그러겠나?
쩔제.
안 그런다, 임마.
말까 호유.
아, 망했다, 이가 니 때문에, 이씨.
보 파이브, 보 식스가 있어. 어, 됐다, 장지호, 일로와. 이상한 마을 다 만들었어. 장지호, 우리 제작한 거 보여드리자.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개그. 아, 땅에 떨어졌.
친구야. 위에, 아퐁.
안녕.
안녕.
나 지금 방송 찍고 있다. 야, 근데 이거 우리가 야생으로 바꾸면 정말
여기 내가 상자 막 놔둔, 어, 그래, 요거 엔젤이지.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안.
야, 여기 있어.
아니야, 이건 야, 애들 살려줘야 돼. 맛있는 놈들이다.
떨어뜨려!
한 명 죽었네.
사망하셨네. 야, 니도 죽고 싶냐? 니 친구? 니 친구! 야, 친구 버리고 출랑이요. 니가 더 나빠, 니가. 니가 더 높이서 떨어져야겠어.
음, 나무 먹은 나무 위에다가 써야죠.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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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장미친. 가벼워, 미친.
장지호, 너. 야, 우리.
아, 네, 오늘은 여기서 하죠. 오늘의 개.